아우, 아 반갑습니다. 이제 새벽에 롤드컵 다시 보기 보고 미드뽕 차서 BDD와 그 대상역의 콜라보. 이 계정도 회의하려고 만든 계정이긴 했어. 아니 이 계정이 이제 원딜하거나 미드하는 계정인데 원딜 데스수가 이상해요. 원딜은 원래 과감해야 되는 법. 11kill 0death보다 11kill 10death 원딜이 좀 더 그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사람 사는 맛 있잖아. 트페는 한 판 해볼까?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
아 트페가 좋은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라인전이 빡세지? 옛날 이렇게 안 어려웠던 것 같은데 라인전. 카시오페아다. Q를 맞으면 죽는 매치요. 신드라다. 그나마 신드라가 나은 것 같아. 신드라면 그냥 유성이 낫나? 허프씨를 잡으려면 유성이 있어야 되지 않나? 처음엔 평 W 교환할만 하잖아. 유성이 이렇게 들어보자. 우리 약간 top bottom 주도권 게임이네. 주도권 잡고 이제 미드는 살짝 없고 주도권이.
바쁘다 밥.
것을 환영합니다.
bottom이 좀 중요해 보이긴 하네. 힘싸움 밀리는 쪽이 좀 힘들겠다.
좋은데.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혼자 한데 온 거였어? 미쳤네 그냥. 포션 뭐가 되나 이럴 때 그냥. 아니 나 당연히 그 마스터 2라도 부시에 세워놓은 줄 알았네. 그냥 밀 수만 있으면 일단 이득 아닌가? 라인 트페는?
세상은 붉은색.
한 대 더 때릴 수 있었는데.
파란 좋겠.
뭐지? 허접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이 사고가 절대 나면 안 되는 조합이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어렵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노플인데 왜 깝치는 거삼? 아 그 녀석이 나왔다. 역겁의 카탈리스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이요 바이오. 얘들아 갱을 바로 당하는 건 무슨 초식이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궁에 켜졌을 때 마이 위치를 확인했으면 좀 살려야 되는 거 아니니? 아니 내 궁에 켜졌을 때 있는 걸 봤잖아. 마스터 이가 아래쪽에. 강농구 새끼들이네 그냥.
아니 뭔, 아니 근데 왜 이러는 거, 왜지? 뭐지? 날 제낄 수 있다는 자신감인가? 뭐지? 왜 앞으로 나오는 거지? 나 무서워. 왜 앞으로 나오는 거임 얘? 옆에 마스터 이라도 있나? 말이 안 되는데 얘가 앞으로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엥?
어때? 멋지지?
불감신을 갑시다. 인장 사고요. 가드 하나 사고 가자. 템이 깔끔한데?
내면을 보시오.
어떤데? 골카 끝까지 마스터 이한테 아끼기. 조리돌림? 우리 bottom도 조리돌림 당하는 중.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고 있다.
우리 bottom 아작나는 중?
오늘은
왜 이러세요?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난 갈게. 애쉬야, 그래 그래. 열심히 때리고.
처치했습니다. 더블
방금보다
야, 좀 그만 좀 죽어라 마스터 이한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많이 죽어주는 거 아니야? 마이가 너네 먹고 붙고 다 있어. 마스터이 핑을 찍을 게 아니고 니네가 그만 뒤져 이 새끼들아.
반갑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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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아, 씨. 존나 아파.
어린
아, 이 새끼 그냥 너무 많이 맞아줘서 진짜 그냥 다이브 쳐버리고 싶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른쪽에 마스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 황금색.
그걸 네가 먹어야 되니? 매정한 새끼 그냥. 미드 좀 빨리 와라. 좀 막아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아직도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환장하겠네 bottom 그냥. 뭐해 씨야. 와, 이 새끼 레전드네 그냥. 에, 대포 못 먹었대요.
처치했습니다.
반갑군, 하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아줄 벌레가.
생각의 속도!
응, 거리 안 좋아 알파 이 새끼야.
수 없습니다.
죽겠냐 그게 임마. 야 제발 너네 2대2로 뭐 좀 안 하면 안 될까? 아니 왜 너네끼리 안
더블 킬.
What?
해도
잡았네.
전장의 지배자.
안 쓰려고 했는데. 그 렉사이가 좀 대화가 통하는 친구네. What?
날뛰고 있습니다.
그부가 뒤지겠어 내가. 꺼비. 제발 그냥 빼자잉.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
애쉬야 너 보여줄 거 없어 제발.
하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지 환장하겠네 그냥.
그럼 카드야. 반갑군.
전장의 화신.
오늘은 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반갑군.
전장의 화신.
그럴 것 같.
좀 이자 이 새끼들아. <laughs> 아이 또 그런 말을 어? 이런 말 많이 그 내 기준에서 너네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내 기준에서 그냥 너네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소환사님.
아니 그래도 다이아인데 얘들 왜 이렇게 게임에 생각이 없지? 와 트페로 딜 1등? 쉽지 않은데? 야 이 새끼들아 누가 안 줬어? 어?
어이가 없네? 아, 빅토르 하고 싶다. 근데 솔랭 빅토르 죄악 아니야? 아, 다 된 조합에 빅토르 얹고 싶다. 아리면 라이즈로가 무난하지 않나 그냥? 아, 무난하게 라이즈 한 판 할까? 아, 요네도 괜찮긴 하겠는데 뚜벅이 두 명이라. 아, 빅토르 하고 싶다.
영광스러운 진화에 동참하라.
다 된 조합에 빅토르 얹고 싶다. 아리 걔 잘할 것 같아. 구미호란 타이틀을 달고 있어. 아펠리우스 아이디 역겹다 딜포터 그의 서포터는 멜.
10초 남았습니다.
Q냐 E냐. 아리랑 Q가 나을 것 같은데. 아리가 W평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럼 Q평 그 보강으로 응수해야겠는데? 맞지? 얘 W평하러 들어오잖아. 아, 근데 미드를 야매로 배워가지고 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그래. 뭐 맞더니 그냥 가네. <laughs> 아, 빅토르는 좀 하던 챔이라 그런가 손이 좀 있긴 하네. 아, 빅토르 레이저 못 맞추는 건 진짜 순수 자기 잘못인데. 너는 안 되겠다. 이 두 개 찍을게. 아래쪽 마스터이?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아, 빅토르는 주종이잖아. 어, 뭐야, 씨, 못 봤어. 미안해. 응? 이분아 위험해 보인다? 와, 저기서 킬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시 내가 먹어도 안 됐겠지구나. 어. 4분의 레이저가 업글된 빅토르. 이 지역 어딘가요? 다이아쯤 잡히던데요 그래도? 와, 아리 그냥 온몸으로 하기 싫은 티를 내는데? 하기 싫지 아리야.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가긴 한데 별로 도움은 안 될 것 같긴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밀려오는 라인을 어떻게 막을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
죽을게. 멜킬 주고. 여기 아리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포션 팔고 횃불까지 나오면? 아, 근데 이건 너무 너무하다. 오케이, 그냥 봐줄게. 그럼 쟤는 게임 어떻게 해?
이상하다. 방금 걸어왔는데 왜 다시 또 집이지? <laughs> 개재밌어. <laughs> 개재밌어. 아이, 뭐 혼자 하는 거였어? 아, 미안해! No!
처치했습니다.
잠깐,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이거 왜 이래, 이거.
전장의 지배.
에헤이. 이 미치겠네, 이거 그냥. 아니, 진짜 이런 라인이야? 아니, 뭐, 아니, 왜 그러시는데요, 마스터이님. 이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레이저 견자로 앞으로 나가다가 아리 궁이 맞고 죽는, 안 맞아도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려와서 이득 본 거긴 한데, 근데 압박하는 게 더 나았긴 하겠다. 이런 거 굳이 안 가는 게 낫겠네. 그러니까 이러면 아리가 약간 파밍 시간을 벌어주네. 확실히 눌러놓고 아리가 그냥 아예 집 갔을 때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우와! 오씨, 오씨, 이거 뭐, 안 눌렀으면 죽었다. <laughs> 오씨. 레이저 맞아 왜 이렇게 꼴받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What? 존나게 센데 그냥? 밀리긴 하겠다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아, 은근히 라인전 좀 압도한 거 치고는 게임이 쉽지 않네요. 그러니까 손님이 많아. 이게 마음 놓고 타워를 못 때리겠네. 약간 탑 빅토르였으면 아무도 안 와서 그냥 진짜 신나게 팰 수 있는데 그냥. 아, 리븐 너무 힘들어 보이긴 한다. 오케이, 리븐이 힘든 만큼 나는 파밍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리븐을 위한 일이야.
포탑을 파괴.
리븐아 고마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건 씨. 한 라인만. 대폰주 진짜 욕심 같다. 계속 먹을래. 나 빅토르야 이 새끼들아. 뭔 오리아나야. 난 빅토르가 맞아. 와, 근데 다리우스 템 이제 봤는데 개살벌했네. 끌리면 뒤지겠는데? 아씨, 한 번쯤 잘릴 때 됐는데. 아, 이거 내가 한 번쯤 잘릴 때가 됐는데 이거. 미드트 피해망상 생기. 아니 진짜로 한 번쯤 잘릴 때가 된 것 같아. 진짜 혼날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원딜을 어? 이 조수로 보내 그냥. 응, 우리 원딜을 걔 조수로 보내 이 새끼 그냥. 어우씨, 2대1을 제껴 리신? 나 밀러가도 되겠는데? 열심히 밀어 얘들아. 어차피 끝나진 않잖아. 끝나지 않으면 사이드 라인을 관리하러 가라. 431 다리우스 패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케인 폭풍! 아케인 폭풍! 아케인 폭풍! 뻥! 이게 아케인 폭풍? 바론 안 되냐 근데? 바론 쳐도 될 것 같은데 바로 얘들아? 나 다 해놨어. 바론 쳐 그냥. 미드가 다 만들어놨잖아. 어우씨, 고들짝 쓰네. 아, 야, 근데 좀 세다 매.
학살 중입니다.
EQ 맞았는데 반피 나가네. 반피는 아니지만 뭐 아무튼 좀 많이 나가네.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케인 폭풍 거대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하던 거 하니까 약간 손에 맞긴 하네. 자, 이게 미드의 올바른 모습이지.